잠언 이십팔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많아지게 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얻느니라. 또 자는 가난을 지혜롭게 여겨도 명철한 가난한 자는 그를 살펴하느니라. 의인이 득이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이 있거니와 복되거니와 마음을 강팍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신앙생활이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또 시, 어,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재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물질에 대한 정직한 마음, 정직한 생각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재물에 대한 욕심이나 또 불의한 생각들은 결코 영적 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불의하게, 부당하게 얻은 재물이 과연 우리 신앙생활을 잘 또 유지하게 할까? 또 영적 생활하면서 재물을 부당하게 모으려고 하는 마음, 또 불의하게 취하려고 하는 생각들은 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재물을 얻는 데 있어서 부당하게 얻는 재물이 있다는 거예요. 팔 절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당하게 얻는 재물, 그렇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착취도 하고 편법도 쓰고 또 이렇게 법을 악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재물을 부당하게 얻을 수 있겠지만은 그 중에 가장 부당하게 얻는 재물이 뭐냐? 성경은 고리대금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중한 변리로. 근데 그것도 누구를 대상으로 하냐면 가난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렇게 이자 놀이를, 이자로 그렇게 돈을 모으는 사람, 아주 부당하게 재물을 얻는 사람 중에 대표적인 그 예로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이 장에는 가난한 자들에게는 이자를 받지 않도록 이렇게 법이 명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그런데 그것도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가난한 자들에게 마치 착취하듯이 이자도 비싸게 이렇게 재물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의 재물을 가난한 자들을 돕는 자들에게 넘겨주겠다고 이렇게까지 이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부당하게 재물 얻는 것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부당하게 재물을 얻느냐? 그것은 율법을 무시하기 때문이에요. 구 절에 그 말씀했어요. 말씀을 무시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말씀은 그렇게 무시하면서도 기도응답은 또 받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맞지 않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으면서 자기 말은 들어달라고 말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안 듣고 자기 말은 들어달라고 하는 것은 좀 이치에 맞지 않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을 거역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씀을 따라서 부당하게 재물을 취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 부당하게 재물을 취하는 것, 그 부당한 재물은 대단한 큰 함정을 가지고 있다는 게 십 절의 말씀이거든요. 그것은 그런 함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가 그렇게 함정을 파놓고서 그렇게 유혹하고 있고 결국 그 유혹에 빠지게 된 것이고 결국 그렇게 마치 재물을 모으는 데만 부당하게라도 어떻게든 재물을 많이 모으는 데만 아주 혈안이 되어 있듯이 그렇게 가는 것은 옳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재물도 주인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대단히 경계하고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불의하게 재물을 모으는 데 관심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지혜라는 것이 십일 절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마라. 명철한 가난한 자는 그를 살펴야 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고 있다. 그 지혜가 있어야만 분별할 수 있고 명철해서 판단할 수 있고 이게 불의하다 불의하지 않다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잘 극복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불의한 자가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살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거역하면서도 그렇게 재물을 얻는 자들이 과연 살 길이 있겠냐 말하는 것이 십삼 절입니다. 살 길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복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죄를 자복하고 죄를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숨기지 말라는 거예요. 차라리 공개하고 내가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고 돌이키면 살 수 있다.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이고 마지막 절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성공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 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그것이 하나의 기본 전제가 되고 가장 기초적인 바탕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자기의 영적 생활을 건축할 수 있고 세워갈 수 있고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도 순종치 아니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도 형통치 아니하면서 어떻게 자기의 영적 생활을 추구하려고 할까? 가장 위험하고 어리석은 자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재물을 어떻게 관리하고 재물을 어떻게 생각할 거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어제나 우리가 살펴보는 것은 근면하게 부지런하게 힘쓰고 애써서 얻는 수입, 얻는 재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시고 성경도 아주 옳다 여긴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고 부당하게 얻은 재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도 그것에 대하여 옳게 여기지 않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 말씀을 거역하면서까지 재물을 얻으려고 하는 마음, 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생활은 정당하게 힘써서 수고하고 애써서 얻은 재물에 대하여 인정하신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므로 영적 생활은 재물에 대한 관심, 재물에 대한 생각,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잘 기억할 것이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도를 지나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협하면서까지라도 그 재물에 대한 욕심을 갖는 것, 결국 하나님보다 재물이 주인이 되는 것이고 결국 그것이 재물이 가지고 있는 큰 함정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우리가 자기 영혼을 잘 관리하고 자기 영혼을 잘 되게 할 것이냐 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자기의 영적 생활을 잘 관리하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므로 성경에 명철한 가난한 자가 하나님을 살펴 잘 아는 것처럼 우리의 지혜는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대가 어디에 있는가를 잘 파악하고 또 살펴서 자기의 영적 생활에 적용시킬 때 잘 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영적 생활이 재물 앞에서 무너지거나 물질 앞에서 약해지거나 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또 흐트러지거나 그 관계까지 위험한 영향을 끼치게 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돌이키고 돌아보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적 생활 성공의 또 중요한 또 방법, 또 그 분야, 재물에 대한 우리의 관점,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또 잘 생각함으로써 자기의 영적 생활을 또 관리하는 거룩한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